안녕하세요. 부산스러운 동화입니다. 오늘은 부산휴가 삼 편 매운 음식편입니다. 아직 일 편, 이 편을 시청하지 못한 분들은 오른쪽 상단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동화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운 쭈꾸미 맛집 초량 정쭈삼. 정쭈삼에는 쭈꾸미를 메인으로 맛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보통 맛, 약간 매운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으로 사 단계로 선택해 드실 수 있습니다. 보통 맛은 신라면 맵기이며 약간 매운맛은 불닭보다 살짝 아래, 매운맛은 핵불닭볶음면보다 살짝 아래, 아주 매운맛은 사장님도 웃으시는 매운 쭈꾸미 맛집이에요. 기본 안주로 홍합탕, 부추전이 나오고 주문해서 먹는 계란찜도 맛있다고 하네요. 매운 쭈꾸미에 날치알, 마요네즈를 넣어 한입하면 술이 술술 들어가는 맛이라고 해요. 마무리로 매운 양념에 밥을 볶아 먹을 수 있는 볶음밥 맛집이기도 합니다. 매운 쭈꾸미로 화끈한 여름을 보내는 건 어떠세요? 매운 쌀국수를 즐길 수 있는 남포 포원. 쌀국수 전문점 포원에서는 핫소스를 뿌려 먹는 방식이 아닌 불짬뽕 쌀국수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불짬뽕 쌀국수는 짬뽕과 쌀국수를 섞은 퓨전 음식이라고 합니다. 짬뽕 맛이랑은 조금 다르며 쌀국수의 맛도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해장하러 가서 땀을 뻘뻘 흘릴 만큼 맵다고 하네요. 쌀국수에 들어간 해물과 숙주, 오징어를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다고 해요. 맵기는 불닭볶음면의 맵기이며 사장님도 매우니 조심하라는 메뉴라고 합니다. 불짬뽕 쌀국수면에 핫소스까지 뿌리면 정말 맵다고 하니 맵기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핫소스를 뿌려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국 현지인들도 좋아하는 훠궈 맛집 남포 만리향. 훠궈와 불고기가 무한리필인 만리향은 무한리필 가격이 만 팔천팔백 원으로 가성비가 좋다고 합니다. 양고기, 돼지고기, 소고기를 무한으로 맛볼 수 있으며 야채도 선호하는 야채들을 골라서 훠궈에 넣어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여러 가지 소스도 있어 직접 제조해 먹을 수 있으며 특히 테이블이 정말 신기하다고 합니다. 구워 먹을 수 있고 훠궈로 먹을 수 있는 특이한 테이블과 백탕과 홍탕이 나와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홍탕은 마라를 싫어하는 분들에게도 입맛에 맞을 수 있는 정도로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이라고 하네요. 훠궈를 처음 접해보는 입문자 분들에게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사장님이 유쾌하신 순두부찌개 맛집 초량 한량천하. 웨이팅이 있는 초량 안주 맛집인 한량천하는 사장님이 정말 유쾌하고 소주를 주문하면 슬러시로 나오는 소주 맛집이기도 해요. 순두부찌개는 맵기 조절이 가능하며 일에서 사 단계로 단계별 맵기는 사장님 마음대로라고 합니다. 이 단계도 신라면보다 맵다고 하니 삼 단계부터는 정말 매울 것 같네요.
가격도 괜찮고 순두부찌개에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한량천하 후기를 남겨주신 분께서 재미있는 일화도 남겨주셨는데요.
먹다 보면 사장님께서 안 맵냐고 물어보는데 괜찮다고 하니까 아깝다고 하심. 다음날 화장실에서 피똥 싸야 하는데 이러면서 진짜 유쾌하시고 아무 손님에게나 말 잘 걸어줘서 기분이 좋아짐.
재미있는 사장님 가게에서 한잔하면서 일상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동네 맛집 추천드립니다. 부산 로컬 돈카츠 맛집 전포 키토니. 데이트 코스로도 좋은 점포에 있는 키토니는 돈카츠 전문점이에요. 여러가지 종류의 돈카츠들이 있으며 세트 메뉴도 있어서 여러 돈카츠를 맛볼 수 있어요. 키토니가 매운 음식 콘텐츠 편에 있는 이유는 매운 카츠를 판매하기 때문입니다. 기본 돈카츠를 주문할 때도 나오는 매운 돈카츠 소스를 메인으로 조리하는데 매운 소스는 정말 맵다고 해요. 매운 음식을 못 드시는 지인이 있다면 카레카츠를 주문하고 매운 음식을 잘 드시는 분들은 매운 카츠를 주문하여 각자 취향껏 먹을 수 있는 점이 장점인데요. 돈카츠 자체도 정말 맛있으니 돈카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수 코스라고 하네요. 또 메뉴 중 판모밀이 맛있다고 하니 매운맛을 잠재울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부산의 매운 음식 편으로 찾아뵈었는데요. 동삼동 불짬뽕집은 이미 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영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댓글에 부산 관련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댓글을 달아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